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무래도 아이패드 프로 7세대의 가장 큰 장점은 속도이지 않을까 싶은데 속도는 정말 후덜덜 할 정도로 매우 빠릅니다. 저희 팀의 그 어떤 패드보다 속도가 가장 빨랐는데 중요한 건 한 가지 작업이 아닌 두 가지 이상의 작업에서도 같은 속도의 패턴을 보이더라고요. 덕분에 저희 팀 동료들은 안 봤으면 모를까 옆에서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게 보이는데 자신들도 이 김에 아이패드 프로 7세대로 바꾼다고 벼르고 있어요. 좋은 패드를 구매할 수 있어서 덕분에 어깨도 으쓱하고 거의 최고의 사양이다 보니 오랫동안 사용해도 사양 뒤처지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재 할인 중인 판매처 정보도 하단에 남겨둘 테니 참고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